그렇죠. 여기 있다. 아자.
이번 정류장은 근룡입니다. 차입니다.
진치마을이다. 와, 허허벌판에 어디 식당이 있다고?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뗏목을 타고 가다 뒤집어져 랄랄라랄랄랄 랄라랄랄라 랄. 후. 터널도 통과해서 또 올라가. 아, 여기 멧돼지 나오는 거 아니야? 차도 못 들어가겠다 이게. 아, 밥 한 끼 먹기 힘드네. 어? 이게 맨 땅이네. 아이고, 이거 뭐 조선시대 길도 아니고. 우와. 어디 바다가 나오네. 아이고, 그래도 이제 내리막길. 야, 우리 길 잘못 들어온 거 아니야? 무슨 산소도 있고. 씨, 뭐야 이거. 차로 온 거 맞지 지금? 어휴. 잠깐, 갈림길이야 이거. 어? 저기 뭐 있다. 집 같은 게 뭐 있어. 가보자. 에이씨, 아니네. 다시 백. 여기로 내려갔어야 되는구나. 아, 다시.
아, 산 하나 타고 왔네. 산 하나 타고 왔어. 아이고. 뭐야. 아유. 아유, 아이고.
어째서 차도 아니고 걸어서 여기까지 오셨어.
아이고. 아, 근데 왜 네이버가 이상하게 나오지? 길이?
그러니까 지도가.
산길로 가라고 나와 있어가지고 산 하나 넘어왔어요, 지금. 아, 더워, 씨. 이야. 바로 길 옆이었는데. <laughs> 이야. 야, 일로 올라가면 되겠다. 오, 진짜 원두막이네. 연탄방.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는 거야?
두 분께 좀 적은 대로.
아, 진짜 원두막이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야.
사장님 그러면 닭도리 그 육회가 같이 나오는 거예요? 아, 닭도리 먹을까?
어? 그러자, 닭도리.
어, 닭도리.
이야. <laughs> 뭐.
네, 들어가세요.
네. 올해 마지막 12월. 다. 그래도 잠깐 먹으려면 이걸 쭉 걷어야지. 어우, 방바닥이 따뜻하네. 따뜻하네. 가자. 어이구, 물이나 한 잔 먹고. 아, 자. 아, 시원하다. 뭐, 아직 먹을 거 없어. 네.
야, <laughs> 안 도망가고 딱 지키고 있네. 야, 여기 문도 있구나. 오, 야, 시원한. 유후. 야, 여기도 있고. 응? 뭐도 있니? <laughs> 아, 여름이 시원하겠다, 여기. 자, 덮고 있어, 이게. 좋네, 이게. 딱 사랑방에 온 느낌이야. <laughs> 싹, 이렇게. 싹 덮고. 좋네. 딱, 한숨 때려도 되겠다, 여기다.
오.
우와!
<laughs>
<laughs> 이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게 육회예요?
예.
어머, 이거는 껍질인 것 같은데?
껍질, 똥질, 가슴살.
어, 이걸 다 생으로 먹는 거예요?
예, 그래. 예.
<gasps> 어머,
뭐 이상한 거 아니죠? <laughs> 몸에 이상하지 않죠?
이상, 몸이 이상하면 안 갖고 바꿀 수가 없어.
<laughs> 예. 이야,
어머.
닭육회. 나 한 번도 못 먹어봤어, 이거. 이 껍질, 이 똥집 같은 똥집,
음,
이 가슴살, 이야, 오, 반찬, 깻잎, 장아찌, 단무지 넣고, 와, 묵은지, 이야, 메추리알에다가 깨뜨기, 또 마늘고추. 그럼 이게 참기름하고 소금 그냥 찍어 먹으면, 요 찍어 먹으면 되죠?
음,
참기름하고 소금하고.
아, 기름장. 예, 맛, 소금 들었어요.
기름하고. 아, 들어있어요?
아, 음,
예, 예, 안에.
여기다만 찍어 먹으면?
예.
야, 자, 양파. 자, 달려 봅시다.
음.
자, 힘 조절해서. 오케이. 자, 됐고. 아, 조금만. 짠. 산 넘고 물 건너 짠. <laughs> 아이고. 와, 그럼 한번 볼까? 어? 좀 겁난다, 얘는. 좀 가슴살부터. 응? 아.
음,
식감은 괜찮은데? 냄새 안 나고?
음,
응. 한번 먹어볼래?
안 먹을래.
똥집인가 봐.
어머, 착해.
응. 야.
안 먹을래.
그럼 내가 먹을게.
음,
응. 이건 똥집. 야. 괜찮은데? 한번 도전? 한번 그냥 용기를 내어서 한번. <laughs> 못 먹겠어? 그래, 내가 다 먹을게. 난 다 먹어봐야지. 껍질. 이야, 껍질도 이렇게, 근데 살짝 끄실린 거 아닌가? 야, 오, 먹어볼까? 그냥 꼬독꼬독한 그거 간 천엽 그거 있잖아.
음, 음, 음,
껍질은 그거 같네. <laughs> 야, 슝. 나 다 괜찮은데?
음,
난 똥집.
음.
똥집.
괜찮아?
사각사각 거리는 거.
음,
신선하니까 먹나봐. 묵은지.
이거는?
응? 다 괜찮아. 응.
괜찮아? 한번 먹어봐.
묵은지. 이건 먹기는 편해, 가슴살이.
음,
야.
별로?
난 욕심이.
<clears throat> 껍질도 살짝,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응,
초밥에 위에 살짝 흘리는 거 있잖아.
응, 응,
그거 같은데? 선입견을 버리고,
응.
야, 껍질. 양파에다가 샥. 기름 조금 찍어서. 야, 나는, 자, 그럼 한 두 점 남기고, 아, 한번, 반들반들. 해주신대? 볶아주신대?
어.
<laughs> 와, 볶아주셨어.
응.
야, 금방 왔네?
오, 맛있겠다. 이제 다 먹을래.
가슴살.
이거 섞어서 먹고 싶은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야, 하나씩 먹어, 하나씩.
하나씩 먹어?
응? 이거, 진짜.
맛있다.
먹을만 하슈, 이제?
응, 맛있어.
똥집. 닭껍질도 있고.
응, 응, 음,
거의 익혔네. <laughs>
음.
통.
응.
응?
완전 꾸들꾸들하다.
가슴살이 얇게 돼가지고 관자 그거 같네? 키조개 관자.
음, 음,
야. 잠깐만, 잠깐.
음,
왔다.
음, 음,
뭐야, 줘? 가슴 봐봐, 줘봐.
음. 자, 먹어. 응? 옆에 새끼도 있네. 아, 새끼한테 양보하는구나. 하나 더 줘야겠다.
그래? 우와.
응, 하나 더 줄게.
없어요. 버리는 게 없어요.
우와, 푸짐하다.
그러니까, 응.
야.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죽으로 드릴까요?
야.
공기로 드릴까요?
응?
여기는 볶음밥은 아니고 죽이나 공기나?
예, 예.
아, 끓여주세요.
예.
네.
아, 뭐, 없어요.
<laughs> 밥도 주시는구나. 이야.
비벼 먹고 그런 것이 없어요.
아, 네네.
예.
<laughs>
<laughs> 열.
푸짐한 거 봐. 벌교 원두막 식당에 구성 좋은 닭볶음탕. 그리고 내 생에 가장 먹기 힘들었던 닭볶음탕. 하지만 가장 맛났던 인생 닭볶음탕. 감자는 얇게 떴다. 감자. 이게? <laughs> 허벅지 쪽인가 보다. <laughs> 여기 뽀로로록. 어우, 매콤하겠다. 아, 쫀득쫀득하네.
음,
초용따라한 거. 아.
음,
와, 날개가
음,
그렇구나. 아.
음, 음, 음.
오돌도돌 도는 거 봐.
색깔 봐. 손딱이랑.
오. <laughs> 오골계 아니야, 이거? <laughs>
음,
보기만 해도 쫀쫀해 보이네.
음,
오. 김치 하나 넣어서. 야. 잘 먹는다. 오. <laughs> 엄청 크네.
음,
아이고, 좋네.
음,
아이고, 좋다. 와, 이렇게나 많이 주셨어. 완전 배 찢어지겠어, 이게. <laughs> 큰일 났네. 녹두죽이야.
음,
와. 그치? 와. 죽이 완전 죽이네. 아, 아싸.
맛있어.
개운하네, 그냥. 어? 묵은지까지 하나. 아싸.
음,
나 사육하니? 그죠? 아, 아무리 배불러도 이거는 먹어줘야 된다, 이거.
음, 맛있어.
그래, 속이 편안하지.
음.